운영조끼라서 또 데미지도 덜 들어간 것 같이 보이죠?
네. 자기장 좁혀집니다. 서클 어느 쪽으로 갈까요? 서쪽이냐 아니면 동쪽이냐? 아니 북쪽이냐? 자, 팀들의 운명이 걸려있는 자기장은 어느 쪽으로 합니까? 와!
야, AK 중심으로 가는데요.
자, 중앙부에 지금 왼쪽에 젠지가 있고 오른쪽에는 데토네이션과 EM택이 있어요.
완전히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포탑들이 있어요. AT 입장에서는 과감하게 지금 in circle로 들이받을 수 있는 팀은 없어 보이거든요.
네. 네.
근데 결정적으로 불리한 위치이기 때문에 치킨을 가져갈 수 있느냐가 중요해 보이고 EM택도 굉장히 편해졌죠.
네. GX 선수들도 움직이고 있는데 다나와와 맞닥뜨린 상황에서 지금 여기 막내 선수가 지금 쓰러졌고 지금 언더 혼자 남았습니다.
아, 묶였는데요, 이거.
아, 걸렸네요.
네, 어려워 보여요.
아.
네, 정리됐습니다. 담원기아.
자, 그래서 젠지 입장에서는 좀 중요한 기로에 걸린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왼쪽 도로의 주도권을 잡아가느냐, 아니면 계속해서 한 명씩 반대편 도로 쪽으로 뿌려놓으면서 가능성을 높여가느냐 싸움인데요.
네, 이런 식으로 기절로가 올라오는 게 당연하거든요.
네.
ATA는 그런데 힘으로 그냥
뚫어요? 이거 다 버티나요? 야, 이거 다 잡나요, 그냥?
ATA.
네, 구도가
자,
ATA.
참.
아프리카 프릭스도 진영을 잘 짜면서 북진은 잘하고 있는데 사실상 이제 EM택이 머무르고 있는 저택을 뚫기 위해서는 좀 용감한 한번 승부수를 던질 수 있는 필요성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근데 그 플레이하면은 전멸당할 수 있어요. 그냥 왼쪽을 타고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ATA 한 명 기절 중인 상황이거든요. 지금 살리러 지금 붙네요. 와.
매드클랜은 최대한 아웃 서클 상에서 쓸 수 있는 위치를 챙겨가고 있고
네.
와!
<laughs> 아, 진짜 스타일 확실하네요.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야, 이거 와,
와, GX!
GX!
GX.
날아다닙니다, 진짜 말 그대로.
와, 예, 이 나이샷이 나왔어요.
와, 그리고 본인들도 지금 날아갔어요.
네, 같이 날아가고 날렸다가 날아갔죠.
네, 날아가고.
자, 지금 얀니 선수.
그래서 지금 사실 도로의 주도권 그리고 또 늪지대의 주도권을 잡기 위한 중요한 싸움은 매드클랜과 236 쪽이에요.
네.
매드클랜이 그 동산의 주도권을 잡을 수 있다. 236이 가진 모든 걸 빼앗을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인디고가 중요합니다. 이거 인원 배분 자체가 확실하게 이쪽에 전부 다 투자한 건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젠지가 넘어오는 것도 지금 체크를 하면서 계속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매드클랜의 선택에 따라서 236에게 위기가 올 수 있어요.
네, 히카리 쓰러지고 투하트 선수 들어갑니다.
네, 젠지도 지금 노리고 있는 게 있죠. 236이 무너지게 되면 본인들이 그 동산을 쓸 수 있으니까
네.
네,
그 기회를 노리는 거예요. 자,
젠지는
지금이죠.
갑니다!
지금 북쪽으로 들어가 싸움을 지금 걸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여기서 236 발사.
아, 해우소 안에 아무래도 있습니다.
자, 수류탄 들어간 거 아닌가요?
네, 굉장히 중요한 싸움입니다. 들어가서 와,
아, 이노닉스!
아우!
어머나.
이거 236의 큰 그림이 찢어졌어요.
네, 도화지 하나 지금 찢어졌고 지금 다시 어떻게든 붙이기라도 좀 해야 되거든요.
도화지가 찢어졌습니다. 네.
자, 매드클랜이 있어서 도망도 못 가요, 사실.
젠지 4명. 야, 매드 지금 외통수 양각이에요, 양각.
그렇죠!
양각 맞았습니다.
이 동산의 주도권에 대해서 가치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파악하고 있었던 세 팀이기 때문에 만날 수밖에 없었어요.
네, 그렇죠.
이거 구도가 ATA 묘한데요?
네, 지금 센터 디펜스를 하고 있거든요.
네, 센터 디펜스를 하는데 양쪽에 힘을 팀들이 많이 주다 보니까 오히려 ATA에게 좀 숨통이 많이 트였어요.
센터 디펜스 좀 잘하고 있어요, 지금까지는요. 네. 에워싸이면은 이 자리 지키기가 좀 굉장히 힘든 위치인데, 오우! 다시 한번 중앙보도 좀 잡혔고, 자, 지금 과연 연속 치킨 만들어냅니까?
야. 네. 자, 이제 세팅 잘해야 됩니다. ATA가 머무르고 있는 위치에서 매드클랜이 돌진할 수 있기 때문에 돌진을 했을 때 약간 싸먹는 구도로 매복을 잘 해놓는다면 ATA 이거 매드클랜이 돌진하는 거 잘 막고 버틸 수 있어요.
네. 젠지와 지금 맞닥뜨릴 가능성.
그리고 네, 매드클랜 입장에서는 그 포인트를 하기 위해서 젠지를 정리하고 싶을 거예요. 그러니까 외곽 서클에서 in circle 하는 거 이거 눈 뜨고 보고 있을 수가 없거든요.
네. 피오 선수예요.
네, 그대로 스며들게 했을 때 이 팀의 이 후반 전력이 굉장히 막강하기 때문에 이 위치에서 계속 쳐내야죠.
네.
자, 이걸
피오.
아수라 선수 좀 위험한 거 아닌가요? 해우소 쪽에서. 네, 묶일 수도 있었는데 피오 선수가 적절히 백업 사격 해주면서 불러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EM텍도 이제 in circle을 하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이 없는 위치긴 하지만 그래도 in circle을 해야 된다.
네.
매복해 있는 인원들을 잘 찾아낼 필요가 있겠고요. 자, 가장 큰 변수는 역시나 ATA예요.
네.
네, 위치적으로 치킨을 가져가기가 어려운 위치였지만 외곽에서의 다른 팀들이 지금 비교적 굉장히 빠르게 탈락을 많이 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EM텍이 전력을 잘 유지하고 있지만 이제는 저택 쪽에서 나와야 되는 그런 포지션을 취해주고 있고요. 자, 이거 중요해요. 매드클랜이 차 몰고 갈 때 어느 팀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많이 갈립니다.
네.
다 이제 들어올 준비하고 있습니다. 진입 준비하고 있어요.
자, 이 능선을
젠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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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자 먼저 작업을 해놓고 있는 거죠.
젠지 매드클랜.
자, 천천히 천천히 동산의 주도권 끝까지 쓰려고 끝까지 쓰기 위해서 간을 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붙어요. 예.
자, AT 들어갈 수밖에 없죠.
A 대쪽으로 들어오면 디펜스 되나요? 동산 디펜스.
자, 그렇죠. 이거
동산 디펜스 하나 하나
아,
이런 플레이.
하나 막아내고.
아, AT 좋아요.
근데
포지션 좋아요.
야, 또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둘.
AT 철벽 수비.
와우.
너무 따로따로 왔어요.
그렇죠. 디펜스. 와.
자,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습니다. ATA 끝없이 계속해서 사방에서 오는 펀치를 다 막아내야 돼요.
네. 그렇죠. 이 지금 사면을 다 막아내야 되는 상황이 데토네이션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거든요.
네, 피오도 이제 해우소 근처까지 왔기 때문에 해볼만 하거든요.
네. 이 싸움 통해서 좀 뒤통수 치기 위해서요. 보면은 북쪽에 매드클랜, 서쪽에 젠지, 동쪽에는 데토네이션. 이 여러 팀들이 지금 여기서 ATA 자리를 노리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ATA가 이번에도 머리 싸움에서 굉장히 영리한 플레이를 많이 하는 게 이 힘싸움 구도에서 본인들의 위치를 계속 빼고 있어요.
네.
결국에는 서로 싸우고 피를 봐라!
네.
마지막에 승자는 우리가 될게!
자, 끌어내고 좀 들어오는데 EM텍까지 가담하고 있습니다. EM텍 4명.
그 흐름의 가장 큰 변수는 EM텍입니다.
네. 지금 이렇게 싸우면서 계속 얻어맞고 있다. 피오 피오 피오. 와.
자, 피오 조심해야죠, 여기서.
와우. 자, 백업 사격 굉장히 빠르게.
아프리카 프릭스에게도 각이 나중에 피오 때릴 수 있거든요.
네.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프리카 프릭스는 조금.
자, EM텍 선수 4명이 조심스럽게 지금 이쪽 ATA 쪽을 좀 살펴보고 있고.
네, 매드클랜이 위쪽에 있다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EM택은 그 매드클랜의 인원만 정리하게 된다면 우리가
네.
네.
위쪽으로 한 번 더 올라설 수 있는 지점, 그리고 또 ATA를 공략할 수 있는 지점이 열린다는 거 인지하고 있습니다.
오.
피오 선수
꼼꼼하게.
네.
회복하고 좀 다시 내려와서요. 자기장 바뀌거든요. 와, 중앙 쪽 왼쪽에는 젠지, 오른쪽에는 ATA, 남쪽 스페로 선수가 지금
아.
와!
아우!
이거 트리거가
떨어져 있거든요.
이벤트가요?
되는데요.
네.
방아쇠가 지금 당겨졌어요.
헤일 선수 지금 여기서 기절로고 뜬 거 보고 난 이후에 들어가는 그 과정에서 투탭 선수가 있거든요.
네, 난이도가 높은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거든요. 그냥 안 보이는 위치에서 수류탄 던지면서
네. 와, 헤일!
아.
뚫어갈 수 있고 젠지는 이 킬 로그 놓치지 않을 겁니다.
네. 지금 밀려오고 있습니다. 헤일이 밀려와요.
네.
하나하나 포탑 써주고 있었던 인원들이 각각 기절당했기 때문에 ATA 힘이 분산됐어요.
네. 자, 끊어먹기 하죠. 헤일, 오!
오?
자, 투탭이
네.
자, 이거
스페로 선수 쏴주고
오?
연막탄에서 그래도 버티고 있고 이거 젠지가
레이닝이
아.
어부지리하는 그런 그림으로 완성이 되는데요.
이야, 두 명 쓰러졌습니다.
자.
지금까지 버티는 건 ATA였고 점을 찍으러 피오가 들어가고 있어요.
자, 스페로우 선수를 경계하는 인원이 아무도 없는 그런 위치다 보니까 아직
네. 머리, 머리, 머리.
오!
와!
와, 이노닉스!
야, 이노닉스가 쏴.
<laughs> 네.
와, 미끼는 피오가.
놓치지 않았어요.
마무리는 이노닉스가.
이게 ATA도 두 명이 남아있긴 하지만 양쪽으로 좀 나눠져 있기 때문에 힘을 집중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네. 젠지 타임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젠지의 쇼타임.
드디어 에란겔의 젠지 부활의 신호탄을 올리나요?
네. ATA가 이 센터 쪽에 싸우는 걸 계속 교묘하게 뒤에서 지켜보고 있다가요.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젠지 이전 매치까지 해서 단 1kill밖에 없었어요.
네.
하지만 본인들이 잘하는 그리고 이해도가 높은 위치에서는
아하!
끊어먹기, 뺏어먹기, 뽑아먹기.
네, 놓치지 않는다 그런 느낌으로 게임하고 있죠.
젠지 진정한 사냥꾼이거든요. 승부사.
자, 그래서 유일한 변수는 스페로입니다. 스페로의 위치, 이 위치에서의 기절만 나오지 않으면 젠지가 굳히기 가능한데.
네. 아, 이엠텍 두 명의 위치. 어?
오, 네.
여기서 쓰러지면 스페로 선수의 활약 시간.
네, 자기장 넘어오기 때문에 이제 아수라와 이노닉스가 위쪽에서 찍으려고 하고 있죠.
네. 두 명 찍기 위해서 이 수류탄 던지면서요. 상대를 압박하고 있고요.
자, 연막탄이 없는 것 같은데요, EM텍. 그죠?
네.
연막탄을 못 쓰면서 넘어가기 때문에 스페로가 킬 로그를 올려주지 못하면
와와와와와.
와.
스페로!
자, 피오.
그러면 EM택이 들어갈
피오 하나.
자, 앞에 있는.
수 있는 시간이 열리고,
근데 에스더까지 확인했어요.
네, 스페로 선수 위치 발견.
자, EM택 이제 움직여야죠.
피오 선수 지금 쓰러졌고 3명입니다. 이렇게 되면
자, EM택이 이제 그 구덩이만 살짝 넘어가게 되면 그래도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공간 자체가 있거든요.
3대 1대 2예요.
그러니까 나오는 각에서의 EM택이 좀 고통스러웠었는데 피오가 기절당하면서 그 틈이 좀 열렸거든요. 자, 그리고 살려야 되기 때문에 젠지도 온전히 이쪽에 힘을 집중할 수 없었고 이쪽에서 봤어요!
네. 네. 와, 스페로!
와! 스페로!
자, 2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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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명.
스페로! 설마!
설명 지금 2명 끊었습니다.
자, 스페로 연막탄 몇 개 있나요? 이러면 더 시간 끌 수 있어요.
네. 자,
한 개 남아있는데요.
오.
이렇게 되면은 3대 2대 1이에요.
자, 그리고 EM택도 확kill 로그 보자마자 발 빠르게 in circle 했어요.
네. 피오는 살렸고 한 명 잃은 상황.
네.
네, 본인들도 알고 있겠죠? 서로 간의 그 위치가 들켰기 때문에 서로 간의 싸움 인지하고 있습니다.
봤어요. 헤이.
젠지가 최대의 적이긴 한데 서로의 경계도 풀 수 없는 상황이죠.
오, 설마! 오!
와와와와와와와. 야, 이거 지나갔어요.
아, 이게 통과해서 겨드랑이 사이로.
네.
자, 스페로 선수가 단독 작전.
네.
해일 선수와 제프로카 선수가 이끌어진 피오 선수가 제프로카 쪽으로 가는 제프로카가 수류탄 3개 굉장히 많아요.
아, 헤일 기절 아닌가요?
아수라 선수가 때려주고 기절을 만들고자 했지만 어쨌든 제프로카의 이수류탄 한 방 때문에 아직까지 진출 못하고 있고 계속 뿌려줘야
어우.
네.
되죠.
힘을 집중시킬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젠지. 지금 이 모든 각을 다 보면서 완벽하게 치킨 각을 만들어내겠다. 이거보다는 지금은 뭉쳐야 될 것 같아요.
와!
와!
아수라!
서로 수류탄 교환!
아수라!
와, 아수라!
네, 팀이 위기일 때마다 한 번씩 그 수렁에서 건져주는 남자 아수라 조상원이거든요.
네. 그렇지, 한번 들어갔습니다. 제대로 끌어내면서요. 자, 이렇게 되면 3대 1대1 젠지가 굉장히 유력한 상황으로 경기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헤일 선수 발목 꼈기 때문에 사실 제프로카 선수 살리려고 한다는 것 자체가 큰 위기일 수 있죠.
네.
그렇죠.
여기서 스페로 선수가 과연 이전처럼 한 명을 다시 한번 끌어낸 장면을 보여줄 것인지. 해일 선수는 좋게도 좀 깨진 상황.
그래서 아수라와 피오가 최대한 서로 백업해줄 수 있는 위치에서 플레이를 해주고 있고.
네, 이노닉스가요.
아, 이거 헤일 살리러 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살리러 가면 그대로 끝이 날 수 있어요.
네, 아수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냥 네, 스페로로 하는 변수, 아, 끝나요.
피오랑.
예.
아,
아,
살리러 가서 끝난 거예요.
네, 남은 선수 스페로 선수 혼자거든요.
자, 그래서 빨리 움직이죠.
스페로 위치 알잖아요. 스페로 위치.
어차피 여기밖에 없다.
네, 피오 선수가 지금 연막
위치 맞죠?
아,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싸움으로 교전으로 머리.
여기서! 여기서!
자, 옆에서
와!
와!
젠지!
젠지!
젠지! 기회가 오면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젠지 쇼타임!
역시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네요.
치킨!